네, 안녕하세요. 투맨투비 투맨입니다. 우선 삼가 종민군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빕니다. 아울러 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는 국민들께도 곧 경찰의 좋은 소식이 모두의 궁금증이 시원하게 풀리고 고인의 죽음에 한 점 의혹이 없이 낱낱이 밝혀지는 그런 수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취지는 현재 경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한번 간과하지 말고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숨진 정민군의 친구 A군에 대해서 어, 조사를 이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오늘 방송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 이 사건을 담당한 형사였다면 저는 두 가지의 방점을 찍겠습니다. 첫째, 두 사람이 새벽 두 시 가까운 시간까지 인스타그램에 술을 마시고 노래를 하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나무에서 뛰어내리는 듯한 이런 동작을 짧게 짧게 영상을 찍어서 인스타에 공개를 하면서 그렇게 올리는 일을 반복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둘째, 숨진 정민군의 휴대폰을 친구 A씨가 가지고 있다는 점, 이렇게 두 가지 점에 가장 핵심을 두고 이 사건에 대해서 근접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술을 마신 상태에서 인스타에 좀 더 자극적이지, 자극적인 그런 동작 아니면 그런 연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요? 또 숨진 우리 정민군이나 친구 A가 원했든 아니면 서로 간에 의기투합이 됐든 어느 한 사람이 거절은 했지만 또 한 친구가 강하게 요구를 했다면 또 그러한 영상 촬영에 암묵적으로 또 동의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영상 촬영에 필이 꽂히게 되어 있다 보면 좀 더 자극적인 그런 동작을 원했을 것이고, 과연 노래 부르고 또 뛰어내리고 하는 동작보다 더 자극적인 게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 그 장소에서 거기서 숨진 정민군과 친구 A씨가 할 수 있었던 가장 자극적인 연출 방법은 무엇일까? 그걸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한강을 헤엄쳐 건널 수 있니? 저기 반환점까지, 아니면 저기 삼십 미터 지점, 저기 오십 미터 지점까지 한번 갔다 올 수 있니? 아니면 우리가 한강으로 뛰어내리는 동작을 한번 연출해 볼까? 아니면 핸드스프링 동작, 아니면 백공 동작처럼 뭔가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동작을 우리가 한번 연출해 보지 않을까? 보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시합이나 혹시 그 내기를 해서 또 술자리로 이어지고 다음 음주로 이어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한번 계기를 마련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숨진 정민군은 평소 물을 굉장히 싫어하고 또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물론 아버님의 말씀에 따르면 수영을 배웠다고는 했습니다. 그러나 물에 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고 또 싫어했고, 그럼 뭐 친구들의 의견도 동일한 그런 어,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을 싫어하는 정민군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친구 A군은 더 그것이 자극적인 그런 요소가 되지 않았을까. 또 숨진 정민군에게 좀 더 좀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니었을까. 더 좀 정민군을 자극할 수 있고 또 정민군에게 그 상황을 끌어들일 그 상황으로 몰고 갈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의기투합해서 만약 정민군이 호응이 됐다면 정민군 스스로도 어, 그 성공이 된다면 굉장히 자기 만족으로 느껴지지 않, 않았을까라는 추정까지 저는 했습니다. 친구 A군의 운동화가 버릴 만큼, 뭐 지금 현재 씨씨티비에 그 운동화를 버린 장면이 어, 녹화됐다고 이렇게 보도가 되는 걸 봤습니다만, 그렇게 더럽혀졌다는 건 과연 그 숨진 A군의 말이 진실이든 거짓말이든을 떠나서 사실로 운동화가 버려져 있다면 과연 정민군과 친구 A가 마신 술자리 주변 주위에 과연 더럽혀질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
아버님이 수차례 언급했지만 그곳은 전혀 잔디밭이고 더러워질 이유가 없었다. 그건 뭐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강에 함께 들어갔거나 여하튼 간에 강가 주변에 뻘 쪽으로 이동이 됐기 때문에 친구 A군의 운동화가 더럽혀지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은 지극히 당연한 그런 일반인의 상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친구 A군에게 휴대폰이, 정민군의 휴대폰이 발견이 됐고 또 친구 A가 계속하여 소지를 하고 있었고 차후에 정민군의 어머니께 건네, 건네줬습니다. 왜 숨진 정민군의 휴대폰을 A군이 가지고 있을까요? 또 A군의 휴대폰은 왜 지금 현재 없는 걸까요? 이게 본 사건의 본질이자 핵심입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 정민군이 휴대폰을 A군에게 맡기고 물에 돌아가는, 들어가는 동작, 또 수영하는 동작이랄까, 아니면 물, 물에 들어가기 위한 또 다른 그 모션 동작을 위해서 휴대폰을 맡긴 건 아닐까요? 친구 A군은 정민군의 휴대폰으로 촬영을 계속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숨진 A군의 손에 휴대폰을 가지고 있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전개된 건 아닐까요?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대부분의 동작도 숨진 정민군의 휴대폰으로 촬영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에 들어간 정민군이 허우적거리거나 수영을 조금 배웠다고는 하더라도 당시 한강의 날씨는 차가웠고 수온은 더 차가웠을 겁니다. 술을 마-, 마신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투하됐을 경우, 강물에 들어갔을 경우 오히려 신체 체온은 급격히 하강할 것이고 거기에 심장 마비로까지 이어질 수 있고 몸의 경직, 근육의 경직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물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정민군으로서 막상 생각과 의도와는 다르게 물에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그런 두려움, 공포감은 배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것을 촬영하며 지켜본 친구 A는 그때 당시는 어, 괜찮아지겠지, 올라오겠지 했지만 그게 아니었고 시간이 조금씩 흐를수록 정민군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친구 A는 그때부터 밀려오는 두려움, 그것으로 허둥대고 어쩔 줄 모르고 당시 친구 A군의 진술을 작성했던 경찰관들이 최초에 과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던졌을까요? 네, 저는 뭐 던졌으리라 믿습니다. 최초에 지구대에 실종사건 접수가 됐을 때, 물론 미귀가 사건으로 접수가 됐든 아니면 가출일이든, 가출로 접수는 되지 않았을 겁니다. 미귀가 실종사건으로 접수가 됐겠죠. 경찰관 입장에서는 정민군의 소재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밖에 없었고, 이것을 강력사건으로 전환해서 형사들이 투입돼서 바로 현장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또 주위에 탐문을 하는, 이렇게 수사의 전개가 되기는 사실 어려웠을 겁니다. 현 수사 시스템의 문제이고 맹점이기도 하지만 현재로서 하여튼 그랬습니다. 제 생각엔 당시 의대생인 두 젊은 친구들이 술을 마셨고, 더군다나 실종된 소재가 확인이 안 되는 정민군의 휴대폰을 동행해서 술 마신 친구 A가 가지고 있었고, 또 친구 A의 휴대폰이 없는 상태였다면 과연 이것을 단순 미귀가 실종사건으로 봐야 할까요? 거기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것은 형사사건이다, 이것은 변사사건에 상당히 근접한 지극히 의심이 가는 사건이다 라고 경찰관이 판단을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친구 A군에 대해서 추궁하고, 또 친구 A의 휴대폰의 소재, 또 휴대폰을 정민군의 휴대폰을 소지하게 된 경위, 이것만 한번 확인이 됐다면 좀 더 빨리 정민군의 사체 발견이랄까. 이미 정민군은 사망을 했기 때문에 또 이 사건의 본질에 가깝게 가고, 또 국민들이 여러 의혹을 제기하고 또 의혹을 증폭하고 그 의혹이 또 의혹을 만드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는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숨진 정민군의 휴대폰 포렌식이 끝났다고 했습니다. 과연 정민군의 휴대폰에 당시 사망 직전까지의 영상이 있는지, 또 이 사건을 밝혀줄 수 있는 결정적인 연결고리가 있는지 저는 있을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거기서 부족하다면 친구 A군의 휴대폰에서 그 연결고리를 찾아야 되겠죠. 분명히 친구 A군의 휴대폰을 버렸든 숨겼든 찾아내야 할 것입니다. 휴대폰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형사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수사의 기법을 활용해서 친구 A군의 자발적 진술, 자발적 참여, 거기에 잘못이 있고 범죄 태양이 있다면 진술을 하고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 숨을 거둔 정민군에 대한 마지막 우정이자 사랑이자 또 가족에 대한 예의 아닐까요? 그리고 이 시대를 사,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최소한의 양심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모님들께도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친구의 죽음을 부모님마저 얄팍하게 덮으려는 이런 이 시대의 암울한 현실에서 과연 우리들은 얼마나 이기적이고 추악한지, 그러한 우리들의 인간의 뒷모습을 더 이상 보여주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민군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 어버이날인데 정민군 아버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정민군의 가족분들 얼마나 눈물이 나시겠습니까? 이미 사랑하는 정민군은 하늘에서 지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책임감을 가지고 하루빨리 국민들의 궁금증과 또 의혹을 해소시키는 수사의 결과를 발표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